Good shot!
우와, 엄청 잘 치시네요.
확실히 근데 다르긴 다르네요.
이야.
이제는 이거 없으면 안 될 것 같은
예,
네네.
느낌이 딱 드는 거예요.
아유, 큰일 나죠, 이제.
그렇죠?
예.
안녕하세요.
오셨군요.
또 뵙네요.
와, 또 뵙습니다.
<laughs>
아.
더블보기라고 합니다. 네.
아, 말씀. 아니, 저는 원래 안 그래도 지금 여기에 지금 시험해본 게 보고 싶은 게 있어요.
네.
제가 이제 인솔을 맞췄거든요.
네네.
라운딩에서 지금 처음 제가 가져오는 거거든요. 내가 맨날 신는 신발 있잖아요. 그거에 맞췄는데 솔직히 좀 궁금해요.
네네.
이게 맞출 때 골프를 치는데 피니시를 잡는데요. 오늘 이걸 처음 신고 왔잖아요.
네.
이게 조금 진짜 달라지는 건지 오늘 한번 시험을 좀 해보고 싶은 그런 것들이 좀 있어요. 제가 오른쪽 발목이 진짜 안 좋아요.
아, 그래요?
한번 다시 이게 겹질리면 수술을 해야 되는데 이제 그것도 불안한 거죠.
네. 아,
누구한테 수술을 <laughs> 맡길 것이며.
네.
그래서 어떻게 느낌이 좀 달라지고 좀 좋은지 한번 유심히 한번 볼 거예요. 그래서 와, 아니 보통은 이렇게 공을 치고
저는 안 칠래요.
그래도 운 좋게 잘 맞았네요. 자, 원장님도 화이팅!
Good shot!
우와, good shot! 엄청 잘 치시네요.
느낌이 약간 달라요. 살짝 바깥쪽에서 잡아주는 느낌은 좀 있었던 것 같아요. 첫 티샷인데 약간의 좀 안정감이 좀 있는 느낌은 들거든요. 제가 원래 쓰던 거였어요. 여기 원래 있었던 거.
아, 기존에 있던 깔창이구나.
예, 예. 근데 요거를 한번 바꿔서 끼워보면 느낌이 좀 올 것 같아요.
네.
인솔이 좀 영향이 있었는 건지 아니면 제가 일주일 사이에 골프 실력이 좀 늘은 건지 <laughs> 한번 볼게요.
네. 아. 확실히 좀 균형이 틀어지네요.
디뎠을 때요, 느낌이 조금 약간 휘청거리는 느낌이 있어요. 제가 바꾼 지금 커스텀 인솔은 얘를 이렇게 딱 디뎠을 때 얘 바깥쪽에서 이렇게 밀어주는 느낌이 좀 있어서 얘가 좀 힘을 받았었거든요. 근데 얘는 그러질 못하니까 밀리는 느낌이 약간 들어요. 제가 이제 다시 끼워야 될 것 같아요. 아까 해봤는데 끼는 게 나을 것 같아요.
아, 네. 네. 네.
확실히 느낌이 달라서 그냥 별 차이 아닌 것 같은데, 이게 보면 지금 이 부분이 지금 굉장히 편편한데 여기를 이렇게 제가 해달라고 그랬었어요.
네. 네. 부족한 부분을 다 채워주는구나.
이쪽을요. 그래서 약간 발목을 이렇게 보충을 해준 거거든요.
아, 보충이 다 되지.
그래서 굉장히 편한 것 같아요.
네네.
좀 이거는
네. 아, good shot!
Good shot!
확실히 근데 다르긴 다르네요.
이야.
더블보기님도 이거 인솔을 하고 계시죠?
네, 저도 시다스 인솔 한지 좀 됐고요.
예.
피곤해가지고, 이게 뭐라 해야 될까?
발이요?
네, 발이 너무 피곤해가지고, 그게 한 1년 좀 넘었고, 잘 때 한 20, 30분 정도로 좀, 아, 힘들다 이러면서 잤는데, 그 뒤로는 그러진 않았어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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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잠을 좀 잘 때 좀 편안하게 잤어요.
쓴 지 1년 됐는데, 그간엔 벌써 한 9번 홀 정도는 피로해가지고, <laughs> 발이 이제 아프니까 이제 걸음걸이가 좀 힘들고 웬만하면 카트 타려고 하고 그랬는데,
예. 그렇죠. 예.
네.
이거 인솔을 확실히 이제 끼우고 나니까 이제 그런 피로감이 확 떨어지더라고요.
예.
오, 나이스 버디!
나이스 버디!
감사합니다.
우와. <laughs> 네.
때문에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이 인솔을 착용을 하니까 내가 특별하게 운동을 안 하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여기 바깥쪽에 불편감이 많이 줄어들고 안쪽에 약간의 당김 현상이 만들어지더라고요. 그렇기 때문에 인솔이 자연스럽게 바깥쪽에 부담을 적게 줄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은 제가 이제 경험을 해봐서 알 수가 있죠. 만약에 정말 인솔을 고려하는 사람들 중에서 내가 많이 만성적으로 발바닥이 아프거나 발목이 아프거나 이럴 때는 그거에 맞춰서 우리가 패딩을 하고 아치를 서포트를 해주고 하다 보면은 많이 도움이 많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여기가 이렇게 전시대시가 좋네. 만약에 내가 이거를 안 챙겨가지고 왔었으면 여기서 즉석에서 이걸 사가지고 써도 될 것 같아요.